자, 시작합니다. 초구. 초구부터 볼을 꽂아놓는 김산. 생일 맞은 김산. <laughs> 아이, 좋아요. 자, 오늘 상대하는 휘문 아카데미는 최근에도 우리와 아이리그에서 두 차례 만났고요. 지난 8월 순창대 결승 상대였습니다. 뭐 우리가 결승전 하고 그 다음에 아이리그 두 번의 경기에서도 우리가 모두 이기긴 했지만 만만치 않은 상대입니다. 일단 수비 집중해야 되고요. 자, 타격 3루. 그렇지. 자, 3루수 김민준 처리하면서 플라이 처리하면서 아웃. 자, 초구 스트라이크. 아이, 좋아요. 자, 2구도 스트라이크. 아이, 좋아요. 몸쪽. 자, 몸쪽 코스 제대로 찔러놓는 투아웃 잡아냅니다. 자, 우리 지우는 고글을 썼네요. <laughs> 지금 해를 등지고 있는데 굳이 안 써도 될 것 같은데. 자, 초구 파울. 자, 고글을 쓰고 있는 지후. 얼굴 좀 보여줄래? 자, 안 써도 될 것 같은데. <laughs> 그래, 멋있게 써라. 어이구. 자, 지금 자, 아빠의 중계 화면을 아들이 가리고 있네요. 좀 저리 갈래? 껄렁껄렁 서 있지 말고. 딱 가렸네. 자, 3루 땅볼 잡아서 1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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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루. 아, 자, 송구 바운드 되면서 자, 한 번 더 짚는 사이에 타자 주자가 빨랐습니다. 괜찮습니다. 자, 근데 이제 지나간 건 지나간 거고, 자, 지금부터 집중해야 됩니다. 4번 타자입니다. 자, 초구볼. 파울. 아, 아까 볼 저기 되면서 안전진루권으로 2루까지. 주자는 투아웃에 주자 2루입니다. 보물 찾기 시간이 무슨 보물을 찾아? 어이, 아저씨, 무슨 보물이요? 저 망한 방송국 사장님이 채팅에 참여하셨는데. 파울. 아, 공, <laughs> 저 뒤에 분들 공 주스러 다니는 것 같은데. 자, 배트이 매섭게 나옵니다. 어이! 그렇지! 빵! 아이고. 자, 초반이긴 한데 지금 상대 투수 공에 말리지 않고 우리 선수들 잘 공략해주고 있습니다.
빵! 그렇지. 아이, 자, 빠져나갔고요. 강일홍 홈으로 들어가야죠. 자, 강일홍 홈에 들어갔고요. 김산은 2루. 자, 김산도 2루타 기록하면서 자, 초반부터 두들깁니다. 어후, 엄청난 거인이 등장했습니다. <laughs> 어이. 자, 거인 초구 파울. 자, 근데 거인이 지금 스윙을 하는데 그냥 몸통은 서 있는 상태에서 팔만 휘두르고 있습니다. 근데 힘이 좋을, 저기에도 맞으면 멀리 갈 것 같아요. 어이, 어이, 무섭습니다. 섬찟섬찟합니다. <laughs> 이루마. 어휴. 자, 하이 패스트볼로 삼진 잡아내는 김산. 아, 강일움 때문에 옆으로 옮겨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어? 너 또 일로 왔어. 너 왜 나 따라다니니? 강일움? 어이! 자, 아, 잘 끊었어요. 아, 잘 맞은 건 잘 맞은 거고. 자, 중견수 김지우가 다이빙 캐치 시도했지만 흘렀고요. 백업으로 우익수 노현진이 잘 쫓아가서 단타로 막았습니다. 1루타로. 아, 나이스 플레이. 자, 잘 친 건 어쩔 수 없습니다. 저렇게 맞아야 돼요. 하지만 수비로 장타를 막았습니다. 아, 초구 스트라이크. 자, 2구도 헛스윙 끌어냅니다. 자, 3구는 패대기.
아, 바람이 갑자기 지금 한 손으로 파라솔을 붙잡고 있어야 되는 상황이. <laughs> 아이고. 예전에 저기 민재가 와서 이걸 밟아주고 있고 그랬는데 민재 안 오니? 어이! 자, 우리 부모님들 중 한 분을 좀 부르고 싶은데 올 사람이 없을 것 같습니다. 아이, 좋아요. 아, 야구에 진심인 부모님들이기 때문에 아무도 안 올 것 같습니다. <laughs> 투아웃. 4, 5, 5, 6, 7, 8번. 어유, 8번도 거인입니다. 어휴, 야, 스트라이크. 거인 스트라이크. 에휴. 아유, 좋아요. 어? 오늘 낮은 쪽에 좀 야박하신데. 아, 심판님. 오! 어? 안 나갔네요. 아쉽네요. 뱃 안 나왔습니다. 자, 3-1. 자, 산이는 그냥 침착하게 그냥 하던 대로 던지면 됩니다. 어이, 좋아요. 아, 높은 존 공략해서 풀카운트 끌고 옵니다. 자, 여기서 끊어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9번 타자부터 시작하기 때문에 에이, 아무 말 하지 않겠습니다. <laughs> 자, 투아웃의 주자는 1, 2루. 왜 네트워크 환경이 자꾸 안 좋다고 나오는지. 아, 초구볼.
갑자기 중계가 끊어졌었는데 왜 그런지 모르겠습니다. 여기 안동이 좀 이상합니다. 어이. 자, 볼 카운트가 뭔가요? 원볼 투 스트라이크인가요? 어이. 자, 돌았습니다. 삼진 처리. 자, 백이 체크 스윙 나오면서 삼진 처리 됐고요. 자, 위기를 맞았지만 김산 마무리 잘 해냅니다. 2회 3번 타자 김산. 오늘 생일 맞은 김산. 아까 2루 타친 김산. 선발 투수 김산. 자, 초구 낮은 볼. 또 뭐 갖다 붙일 게 없나? 산이한테. 돌 붙여 김산. 오늘만 폭풍 칭찬 받을 자격이 있는 김산. 뻥! 오이! 자, 지금 약간 백 끝에 걸리면서 1루 쪽 파울라인 벗어났고요. 조금 더 타이밍 앞으로 가져가야 됩니다. 그냥 공이 사이드 스로우로 던지니까 공이 아래에서 위로 떴다가 다시 가라앉습니다. 김산! 자, 높은 볼. 타점 가자, 김산. 자, 굳이 나쁜 공 나갈 필요 없습니다. 나쁜 공은 들어오면은 뭐 중심 타선이니까 과감하게 나가면 좋은데 말로 채워놓고 4번 타자 만나도 돼요. 깡! 그렇지! 어휴, 잘 맞았다. 어휴! 야! 어? 아, 좋아요. 빠졌어요. <laughs> 야, 이번에 중견수가 잡았는데 글러브에 들어갔다 공을 떨어뜨렸습니다. 글러브에서 빠져나왔습니다, 공이. 아, 완전히 잡힌 줄 알았는데 그 사이에 지금 최지호는 넘어졌다 일어나서 홈으로 들어갔고요. <laughs> 투볼. 좀 활발한 타격이 이루어졌으면 좋겠네요. 아, 뜨거. 발목이 타들어가고 있습니다. 아, 뜨거.
아, 이번엔 몸쪽으로 제대로 하나 찔러 넣습니다. 2-1. 투 스트라이크 투볼. 자, 상대는 1번 타자부터 3회 시작하고요. 조윤호 1번 타자 같은데. 어휴. 아이, 좋아요. 아, 바깥쪽 삼진 제대로 꽂아 넣었습니다. 나이스 돌부처. 자, 친볼 3루수. 아이, 좋아요. 아, 3루수 김민준 잡아서 이번에 1루 송구 정확히 아웃시킵니다. 좋아요. 수비 집중력 좋습니다. 자, 이렇게 그 수비력도 끌어올리면 됩니다. 투아웃. 투수는 투구수를 줄일 수 있고 내야도 빠르게 아웃카운트를 잡아내면서 수비하는 피로도를 줄일 수 있고 매우 좋습니다. 어휴. 그래, 맞추지 마. 3번 타자. 어이. 또다시 3루수. 자, 이번엔 송구가 좀 높으면서 자, 서울임 1루수 발이 떨어졌습니다. 1루에서 세이프. 자, 4번 타자. 어이, 좋아요. 자, 내야 수비 집중해야 됩니다. 저런 거 하나하나 다 나중에 데미지가 쌓이면 안 돼요. 어? 이거는 안 휘둘렀어도 스트라이크 아닌가? <laughs> 좀 아쉽네.
좋아요. 바깥쪽은 바다와 같이 넓습니다. 원볼 투 스트라이크. 저 코스 하나 더 넣어도 될 것 같은데. 어이구. <laughs> 지금 상대 4번 타자 거의 지금 잔뜩 웅크리고 들어오면 냅다 휘두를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걸리면 무섭습니다. <laughs> 아, 이번에는 많이 빠졌고요. 풀카운트. 아, 자, 좀 낮게 형성되면서 베이스 on balls. 자, 괜찮습니다. 또 다른 거인 5번 타자. 자, 점수 저 주자 다 줘도 됩니다. 그렇지. 어이. 역시 무섭습니다. <laughs> 근데 지금 배트이 나오는 타이밍이 굉장히 늦어요. 그냥 직구만 꽂아 넣어도 됩니다. 그렇지. 걸. 자, 똑같은 공 지금 거의 포수 밑에 들어갈 때 배트이 나오고 있는데 좋습니다. 하나 더, 지금 하이 존으로 그냥 하나 더 넣어도 될 것 같아요. 아, 포수가 아예 일어나 있는데. 티나게. <laughs> 시우야, 너무 티나. <laughs> 앉아. 앉아서 높은 쪽으로 유도하면 돼. 그렇지. 자, 투 스트라이크 잘 잡아놓으니까 지금 똑같이 그냥 넣으면 됩니다. 지금 배트이 늦어요. 그렇지. 아이고. 아, 그게 파울이 되네요. 자, 조금씩 타이밍을 가져오고 있습니다. 상대 타자가. 빠른 승부가 필요합니다. 그렇지. 아이. 자, 바깥쪽으로 삼진 꽂아넣는 김산. 자, 이번에 1, 2루 위기 또 잘 넘기는 김산. 선발 투수 무실점으로 잘 막아준 김산. 오늘 생일 맞은 김산 3이닝 무실점. 본인의 역할을 충실히 다 해주고 투구수 59개를 기록하고 이제 물러납니다.